총연합회 사무총장 한철희 목사라고 합니다. 먼저 오늘 전북도청 앞에서 이렇게 전북 지역의 우리 목사님들이 중심이 된 이 모임을 통해서 이 악법을 제정 시도를 거부한다는 분명한 의사와 또 예배 회복을 위한 기자회견을 하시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, 또 이 전북하고 가장 가까운 이웃인 우리 또 충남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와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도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동성애 문제와 차별금지법 문제가 왜 주, 중요한 문제인지를 몰랐습니다. 그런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동영상을 보게 되었고, 그 동영상을 보면서 아, 이 동성애 문제가 단순히 동성애자들 인권을 뭐 지켜줘야 된다라고 하는 어, 그런 사람들의 주장이 아니라 그 뒤에는 교회를 무너뜨리고 기독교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사악한 마귀의 음모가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어, 알게 되면서부터 어, 공부를 해보니까 소위 우리나라의 진보 세력이라고 하는 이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런 악법을 또 만들려고 하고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많은 것이 달랐, 바뀌었습니다. 제 이전에는 목사였지만 그런 이들이 옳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, 이 악법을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 바로 저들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어, 결국은 제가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, 어, 그것을, 그것이 바뀌고 나니까, 제 생각이 바뀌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야, 내가 너무 속았구나. 속은 것도 죄구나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앞으로 막고, 속은 것에 대해서, 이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뭐, 어, 속죄를 해야 되겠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이런 예, 동성애 반대나 이런 운동에 제 나름대로 예, 지금 예, 일을 하고 또 지금 충남기독교총연합회 사무총장을 맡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이 전라와 북도 목사님들께서 이렇게 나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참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이 현 정부의, 현 정권의 가장 어, 중심적인 지지하는 분 지역이 이 호남 지역이라고 합니다. 뭐 이거는 다 알려진 사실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정말 이 호남 지역에서 우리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 예, 정말 일어나서 예, 이들이 주도하는 것들이 이 기독교를 없애고 또 가정을 해체하고 또 기도로 시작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런 악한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 호남 지역의 국회의원 되시는 분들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냥 뭐 선거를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되고, 그 다음에 자기 정, 소속 정당의 정책이니까 그냥 국회에서 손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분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. 또 상당수 이 지역의 국회의원들이나 정치인분들은 믿음이 좋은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알리를 역하는 우리 이 전라북도 또 전라남도 광주 지역의 우리 목사님들 또 성도님들이 또 유권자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가서 알려서 당신들이 절대로 이런 법, 악법을 만드는데 동의를 한다면 앞으로 정말 다시는 국회의원 정치할 생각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의사와 함께 당신이 기독교인으로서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런 악법을 만드는 일에 어, 손을 든다든지 동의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반역행위다 라고 하는 이런 강력한 말로 예, 말씀을 전해주신다면 어, 분명히 그분들도 기본적인 상식이 있고 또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악법을 제정하는 데 있어서 동의하지 않고 반대를 할 줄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전라북도 지역의 귀한 목사님들이 이런 기자회견을 예배 회복과 또 이 악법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분열이 일어나셔서 기자회견을 하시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 또 함께 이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이 일어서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세계 선교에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한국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. 이 과정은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시련과 연단의 과정이라고 믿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깨어난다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통하여 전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는 세계 선교를 완성하시는데 마지막까지 쓰실 것이고 그 영광스러운 일에 우리 한국교회가 마지막까지 쓰임받는 아름다운 결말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